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 띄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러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아멘.
저와 함께 목자의 좁은 길을 걷고 목자만이 흘릴 수 있는 눈물을 흘리고 목자만이 받을 수 있는 상처를 받게 될 우리 목자들을 주의 이름으로 많이 축복합니다. 목자야, 목자야, 좋은 목자가 되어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과 은혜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직분자를 향한 우리 하나님의 소원이 있습니다. 좋은 직분자가 되어야 한다. 목자를 향한 우리 하나님의 소원이 있습니다. 좋은 목자가 되어야 된다. 일꾼을 향한 우리 하나님의 소원이 있습니다. 좋은 일꾼이 되어야 된다. 목사, 그를 향한 하나님의 소원이 있습니다. 좋은 목사가 되어야 한다. 오늘 목자야, 목자야, 좋은 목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과 은혜를 함께 나눌 터인데, 저와 여러분들 같은 그릇이 우리가 작은 보리떡이고 천한 생선 같은 종들인데 우리가 어떻게 주님 앞에서 좋은 목자가 될 수가 있겠습니까? 첫 번째로 과분히 여기셔야 됩니다. 내가 목자로 쓰임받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시면 안 되고 과분히 여기셔야 됩니다. 내가 부름받을 만해서 부름받는 것이 아니고, 쓰임받을 만해서 쓰임받는 것이 아니고, 택함받을 만해서 택함받는 것이 아닌 것을 아셔야 됩니다. 나 외에도 나보다 더 일 잘하고 나보다 더 말 잘하고 나보다 더 쓰임받을 만한 좋은 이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2000년 전에 갈릴리 해변에 오시더니 옆에 다른 어부들이 있는데도 시몬 베드로를 주목하세요. 다른 어부들이 있는데도 야고보와 요한을 주목하시며 이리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나 외에도 있어요. 나 외에도 많아요. 그런데 주님께서 나보다 좋은 이들, 잘하는 이들, 잘난 이들을 놓아두시고 날 보시며 따라오너라 하셨기에 저와 여러분들이 목자의 반열에 올라갈 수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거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잊어버리면 교만해집니다. 잊어버리면 주인의 자리에 앉습니다. 잊어버리면 판단하는 자리에 앉고 정죄하는 자리에 앉게 되어집니다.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저와 여러분들 목자의 길을 걷게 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원합니다. 내가 우리 주님 앞에서 얼마나 천한 보리떡이고 천한 생선들인지를 잊지 아니하는 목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잊지 말아야 될 것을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내가 쓰임받는 자리, 이 자리가 얼마나 나한테 과분한 자리를 잊지 않고 알고 깨달으셔야 그가 좋은 목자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나 같은 것을 주의 종으로 주의 목자로 써 주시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첫 번째 감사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요, 좋은 목자가 되려면 두 번째로 흔적이 많으셔야 됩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흔적, 주님에게 사랑을 고백하는 흔적, 주님 앞에 눈물 흘린 흔적, 용서받은 흔적, 저 주님을 만난 흔적, 이 흔적들은 본인과 주님만이 아는 흔적들입니다. 좋은 목자가 되시려면 주님과 나 사이에 이런 구별된 흔적, 거룩한 흔적, 가슴이 시리도록 점이어지는 흔적들이 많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떠날래야 떠날 수 없고, 예수 없이는 살래야 살 수 없고, 예수의 은혜 없이는 살래야 살 수 없는 종들이 되셔야 됩니다. 그래야 그 종이 좋은 목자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갈라디아서 6장 17절입니다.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흔적이 하나가 아니에요. 원어로 보시면은 복수입니다. 예수 때문에 당한 어려움의 흔적, 예수 때문에 흘린 눈물의 흔적, 예수 때문에 상처받고 손해본 흔적들이 바울에게는요 많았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좋은 목자가 되려면 양들 때문에 눈물 흘린 흔적이 많으셔야 됩니다. 양들 때문에 상처받은 흔적이 많으셔야 됩니다. 양들을 위하여 금식한 흔적이 많으셔야 됩니다. 양들을 위하여 좋은 꼴을 먹이고자 날마다 말씀의 산에 올라가는 흔적들이 많으셔야 됩니다. 주님이 나한테 맡겨주신 양무리들을 위하여 기도하느라 정작 내가 내 기도할 시간이 없고 내가 내 남편, 내 아내, 내 자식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울 시간이 없는 목자가, 그가 좋은 목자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게 되어집니다. 혹시라도 목자가 무슨 일이 있어서 주일날 한 주를 빠지게 되면 목원들이 목자 보고 싶어서 야단이 나셔야 됩니다. 저 장로님이 한 주 빠지시고 권사님이 한 주 빠지시고 집사님이 한 주 빠지시면은 그 장로님 어디 가셨느냐고, 그 권사님 어디 가셨느냐고, 그 집사님 어디 가셨느냐고, 그 목자 어디 갔느냐고 야단이 나셔야 됩니다. 그런 목자가 좋은 목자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요, 좋은 목자가 되시려면 죽으셔야 됩니다. 오늘 본문의 베드로는 죽는 것을 겁을 냅니다. 예수 따라가다가 3년을 예수 따라가다가 직분도 받고 은혜도 받고 기도하다가 능력도 행하고, 그런데 죽는 순간을 만나니까 겁이 나서 그 자리를 피해버리고 도망가 버리고 숨어버립니다.
그런 베드로를 오늘 본문에서 우리 주님이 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전에는 내가 그리하였지만 이제 내가 앞으로는 사람들이 내게 띠띠우고 내가 원하지 않는 곳으로 데려가게 될 것이다 일러주십니다. 그때 네가 두 팔을 벌리게 될 것이고 사람들이 너를 띠를 띄워가지고 데려가게 될 것이다. 근데 저 베드로의 육신이 이것을 원하지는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베드로의 육은 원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주님을 많이 사랑해서, 주의 몸된 교회를 많이 사랑해서, 주의 맡겨주신 양무리들을 너무 많이 사랑해서 두 번째는 베드로가 죽을 길을 걸어가게 될 것이라고 우리 주님이 알려주십니다. 목자는 사는 자리가 아닙니다. 목자는 죽는 자리입니다. 목자는 죽어야 됩니다. 목자의 길은 죽는 길입니다. 혹시 직분자들이 나에 대하여 함부로 말하고 양무리들이 나에 대하여 함부로 말할 때에 목자인 자신에 대하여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대하고 막대할 때, 그때 목자는 양들에게 분을 발하고 혈기를 발하고 큰 소리로 다투시면 안 됩니다. 그는 목자가 아니에요. 그는 양입니다. 혹시라도 목자 그렇게 막 아무 데서나 분을 내고 집에서나 교회에서나 사업장에서나 아무 데서나 사람들이 나한테 막말하고 막대한다고 거기에 대해서 함부로 화를 내고 함부로 분을 품는 분 가운데 저 목자가 있으면은요, 잘 아셔야 됩니다. 그분이 겉으로 보기는 목자도 속은 어린 아이 양입니다. 겉은 목자인데, 겉은 직분자인데, 겉은 직분자인데 속은요 아직 아이와 같습니다. 근데 목자는 그러면 안 됩니다. 정말 죄송한 부탁인데 혹시라도 양무리들이, 혹시라도 내게 맡겨주신 목원들이, 아니 내가 시간을 내고 물질을 쪼개어서 내가 그렇게 섬기는데도 나에 대하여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취급하고 함부로 대하고 함부로 비교할 때, 그럴 때 그래도 괜찮은 목자가 되셔야 됩니다. 양들이 어려서 그런 거예요. 양이 어리다고 목자까지 어려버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양은 양이고 목자는 목자입니다. 며칠 전이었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어느 선교사님이 연락이 왔는데 이런 간증을 하는 겁니다. 목사님, 묵상 중에 이렇게 묵상을 하고 있는데 우리 주님이 오시더니 이렇게 감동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감동을 주십니까 물어봤더니 이러시는 겁니다. 아들아, 모든 사람이 너를 무시할 수 있다. 그러나 너는 아무도 무시하지 마라. 모든 사람들이 너보고 못났다고, 작다고, 천하다고 무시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아들아, 너는 누구도 무시하지 마라. 목자는 무시당할 수 있습니다. 목자는 무시당해도 됩니다. 그런데 무시당한다고 해서 자기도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마태복음 19장 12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어머니의 태로부터 된 고자도 있고 사람이 만든 고자도 있고 천국을 위하여 스스로 된 고자도 있도다. 이 말을 받을 만한 자는 받을지어다. 아멘. 아멘. 목자된 이들에게 소원합니다. 천국을 위하여, 예수 우리 주인을 위하여 스스로 스스로 고자가 되는 길을 걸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목자의 자리에 서서 무서워하시면 안 됩니다. 목자의 자리에 서서 두려워하시고 겁내시면 안 됩니다. 우는 것을 무서워하고 상처받는 것을 무서워하고 양무리들을 섬기는 것을 겁내시면 안 됩니다. 아무나 그 자리에 앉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나 그 자리에 서는 것이 아닙니다. 그 자리에 앉고 그 반열에 서는 이들에게 주님이 짊어져야 될 십자가를 그 어깨 위에 올려놓으십니다.
목자들에게 부탁을 드립니다. 양들을 버려두고 도망가는 그런 삯꾼 목자가 우리 가운데는 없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양들보다 더 무서워하고, 양들보다 더 겁내고, 양들보다 더 원망하고, 양들보다 더 불평하고, 양들보다 더 미워하고, 양들보다 더 분노하고, 겁쟁이 목자들, 겁쟁이 목자들. 부르시는 이가 울라 하시면 그 자리에 엎드려 우시고, 부르신 이가 맞으라 하시면 목자에게도 맞고 직분자에게도 맞고 양들에게도 맞으시고, 부르시는 이가 죽으라 하시면 그 자리에서 아무 말 없이 아무 소리 없이 죽는 착한 목자, 충성된 목자들이 되십시다. 말 많은 목자, 할 말 다 하는 목자, 내 권리 다 찾아먹는 목자 아니요. 죽으라 하시면 죽는 목자들이 되십시다. 마지막 네 번째로 예수만 따라가셔야 됩니다. 좋은 목자는 예수만 따라갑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우리 예수님이 두 번씩이나 시몬 베드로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나를 따라오너라. 직분자를 따라가라는 말이 아니고, 중직자를 따라가라는 말이 아니고, 목사님을 따라가라는 말이 아니고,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를 따라오너라, 나를 따라오너라. 목자가 누군지 아십니까? 예수 따라가는 자들입니다. 양이 누군지 아십니까? 목자 따라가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길에 쉬운 길, 편한 길, 좋은 길, 넓은 길, 풍성한 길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은 날 따라오너라 말씀하시면서 주님은 좁은 길을 걸어가시고 험한 길을 걸어가시고 협착한 길을 걸어가십니다. 한 사람이 간신히 지나갈까 말까 하는 좁은 길을, 가시밭길을 우리 주님이 우시면서 피 흘리면서 그 길을 먼저 걸어 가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몸을 돌이키며 따라오는 무리들을 보며 하시는 말씀이 나를 따라오너라 말씀하십니다.
목자들에게 소원합니다. 넓은 길 탐하는 목자, 좋은 길 탐하는 목자, 쉬운 길 탐하는 목자 우리 가운데 없기를 소원합니다. 목자의 길을 걸어가면서 좋은 길 내려놓고 편한 길 내려놓고 쉬운 길 내려놓고 우리 주인, 우리 목자 되시는 그분이 걸어가신 좁은 길이 저와 여러분들의 목자의 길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몇 번 나누었던 것 같은데 제가 부목사로 어느 교회를 섬기고 있을 때였습니다. 교구 목사죠. 근데 저희 교구의 어느 여집사님이 막 씩씩거리면서 화가 나셔가지고 아들을 데려오시는 거예요. 아들이 고3이었습니다. 그래서 집사님 왜 그렇게 화가 나셨습니까? 그랬더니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목사님, 우리 아들놈이 글쎄 목사 되겠다고 신학을 공부하겠다지 뭡니까? 목사님, 이놈 좀 혼내주시고 말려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이야기를 부탁을 드리면서 목사에게 목사 되지 못하게 막아주고 혼내다, 이게 무슨 부탁이신가, 이게 당황이 되었지만 알겠다고 부탁을 하시니까 알겠습니다라고 하고는 상황을 알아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집사님은 저쪽에 계시라고 아들에게 교회 한쪽 구석으로 가서 그 고3 아들에게 물어보았습니다. 너 왜 목사님이 되려고 하니? 그 길은 좁은 길이고 험한 길이고 아픈 길이란다. 때때로 네가 많은 상처를 받게 될 것이고 때때로 네가 양식을 굶어야 될 때도 많을 터인데 왜 그 좁은 길을 가려고 하니? 너 그거 알고 있니? 그랬더니 이게 고3짜리 그 철부지 아이 눈에 눈물이 가득히 고이는 거예요. 그리고 저를 이렇게 바라보더니 자기도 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목사님, 그 길을 제가 가고 싶습니다. 제가 그 어머니 되시는 집사님을 오시라고 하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나서 그 어머니와 함께 그 아이의 머리에 손을 얹고 많이 축복 기도를 해 주었습니다. 목자의 길은 좁은 길입니다. 목자의 길은 힘든 길입니다. 목자의 길은 아픈 길입니다. 목자의 길은 슬픈 길입니다. 목자의 길은 외로운 길입니다. 세상의 어느 양이 목자의 마음을 알겠습니까? 모릅니다. 양이 목자의 마음을 알면 그는 이미 목자인 겁니다.
목자의 길은 힘에 겨운 길이고 목자의 길은 힘에 지나는 길입니다. 목자의 길은 그래서 주님을 많이 사랑하지 않고는 그 길을 걸어갈 수 없는 길입니다. 목자의 길은 양무리를 사랑하되 내 배 아파서 낳은 자식보다 양들을 더 사랑하지 않고는 그 길을 지나갈 수 없는 길이 목자의 길입니다. 목자의 길을 함께 걸어가게 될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원합니다. 목자가 흘려야 되는 내 눈물을 아까워하지 아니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자가 흘릴 내 진액을 아까워하지 아니하고 목자가 쏟을 내 하나뿐인 생명을 아까워하지 아니하는 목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원래 양은 목자의 눈물을 먹고 자랍니다. 원래 양은 목자의 피를 마시고 자라는 겁니다. 양들에게 위로받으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위로는 오직 목자장이 되어 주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으로부터 저와 여러분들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양들에게는요, 내가 섬기는 양들에게는 내 눈물 다 내어드리고 내 진액 다 내어드리고 내 피를 다 내어드리고 내 생명을 다 내어준 후에 더 이상 내어줄 것이 내 안에 없어서 몸둘 바를 몰라 하고 미안해하는 그런 목자들이 되십시다. 착한 목자, 바보 같은 목자, 주님밖에 모르는 목자, 양밖에 모르는 목자, 주님이면 되는 목자, 양이면 되는 목자. 목자의 좁은 길을 힘들게 힘들게 지나가다가 목자의 좁은 길을 힘에 지나도록 힘에 지나도록 걸어가다가 훗날 우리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저와 여러분의 손이 갈라지고 헤어지고 찢겨지고 너덜너덜해서 상처투성이로 섰을 때에 예쁜 손이 아니라 거친 손이요, 예쁜 발이 아니라 거칠고 갈라지고 찢겨진 발로 우리 목자장 되시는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주님이 내 손 보시고 내 발 보시며 하시는 말씀이요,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날 닮았다. 이 말씀 한마디면 되는 종들, 이 말씀 한마디면 족한 목자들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목자에게는 주님이 주시는 상이 있습니다. 목자에게는 주님이 주시는 면류관이 있습니다. 그날까지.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사람의 주는 상, 사람이 주는 칭찬, 사람이 주는 박수에 목말라 하는 어리석고 미련한 목자가 되지 마십시다. 주인의 칭찬 한마디면 되고 주인의 상급이면 되는 착한 목자, 충성된 목자들이 되십시다. 그런 좁은 길을 걸어가게 될 목자 여러분들을 우리 주인 예수의 이름으로 많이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보소서. 주님 앞에 엎드려 종이 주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더 많이 주님을 사랑하는 종들을 허락하여 달라고 소원하였더니 하나님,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목자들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소원합니다. 좁은 길을 가야 되고 험한 길을 가야 되고 외로운 길을 가야 되고 아픈 길을 가야 되기 때문에 목자들의 마음에 두려움도 있을 터이고 겁남도 있을 터이고 아픔도 있을 터인데 하나님, 목자들의 마음을 많이 위로하여 주옵소서. 목자가 흘리는 눈물이 헛되지 않은 것을 알게 하시고 목자가 입는 상처가 헛된 상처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주를 위하여, 양들을 위하여 내 눈물, 내 진액, 내 생명을 아까워하지 아니하는 착한 목자들, 충성된 목자들, 좋은 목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목자의 눈물이 가득하고 목자만이 가질 수 있는 상처가 가득하고 목자만이 가질 수 있는 아픔이 가득한 마음 안에 예수가 가득하고 마음 안에 양들이 가득한 좋은 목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